자, 랜능크아제가 아닌 랜덤 타워 디펜스 중앙 내부전 공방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라 랜능크아제인 줄 알았어요. 뇌에서 작동이 안 됐습니다. 아무튼간에 랜타디 중앙 내부전 공방을 한번 하게 됐는데 오랜만에 하는 만큼 1등을 한번 노려보겠다 라는 마인드로 왔습니다. 일단은 요즘 랜타디는 다 고수예요. 모든 분들이 모두가 고수인 랜타디. 중복이 굉장히 많이 뜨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세 개를 합치는 것도 방법이거든? 근데 적어도 라운드를 올린 상태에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 일반 타워도 효능이 4라운드, 5라운드까지 나오기 때문에 효율 싸움이죠, 모든 건. 자, 지금이야. 3개. 3개짜리 하나, 오케이. 휘드라. 휘드라 점사. 자, 이러면 몇 개니? 2개, 2개 빼고. 꽤 잘 나왔는데? 자, 여기 추가. S4V. 뭐야, 7개가 되긴 했네? 금방 되겠는데, 이거? 휘드라 둘? 투 휘드라. 아, 그러고 추적 도살자 나왔습니다. 저 히드라가 나중에 얘가 된다는 소린가? 떡밥이냐, 이거? 쌍드라 반드라 쌍드라 반드라 쌍드라. 가보자. 하나, 둘, 셋. 추, 추, 추. 아! 잘못 합친 거 아니야? 히드라 합쳐. 리바. 잘 합친 것 같기도 하고. 잘 합쳤네요. 한 마리 남았네, 한 마리. 와, 겁나 안 붙어. 시상에 마상에. 이럴 수가. 그래서 리바 하나 있어요, 리바. 리바 있으면 됐어. 리바야, 갑충탄. 갑충난사. 리바야, 능력 안 쓰면 아무것도 안 돼, 너. 야, 10%면은 10발 쏠 때 하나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8라운드까지 안 되면은 그냥 10라운드 때 뽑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은데? 500원 주잖아, 500원. 렌타딘 돈이라고. 근데 지금 등수가 뒤에 있어가지고 그 빌드를 쓰기에는 지금 당장 모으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라 적어도 8라운드까지 해보고 8라운드까지도 운명에 빗나가서 안 나온다 만약에? 그럼 하는 게 좋아요. 안 빗나갔네요, 저의 운명이.
운명이 빗나가지 않았다. 파란 건 몇 마리느냐? 파란 것도 7마리로구나. 7마리가 넘치는구나. 와, 이게 되네? 이게 더 이득이에요, 사실. 압도적 이득. 300원 추가요. 자, 압도적 이득. 안전하게 중앙에서 두 개를 합쳐보고 히드라 두 개까지만, 세 개. 갯미가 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워피히드라 모조로 일단 막고, 갯미를 하고서 그 다음에 합친 다음에 안 뜨면 그때 테라진 사용. 이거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이거 미쳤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 미쳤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스도 미쳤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와, 이거 나이스. 보라준이 님들 옛날에도 좋았는데 지금도 장난 아니게 좋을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유롭게 해도 되네, 이러면? 여유롭게? 이렇게? 여유를 얻었다. 일단 이거부터 깨도 될 듯요? 테라진 하나만 더 얻으면 되네, 그럼? 와, 뭐야, 두 개? 와, 추적도살자다! 진짜 나오네, 얘가? 오늘 신타워가 등장하는 날이냐?
베스핀 가스가
그리고 중복타워 써서 먹은 거라서 더 이득이야. 진짜 추적도살자가 나와버린. 왠지 히드라가 거기서 뜨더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 가스도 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됐어. 두 개로는 세 번째 보스는 못 이기겠지? 얘도 좋은 게 얘도 20% 확률로 여러 피해를 입히는 거라서 얘도 좋아요. 좁게 좁게 여기서 다 해결하자. 일단 1번으로 해야 될 거는 이 보라색 타워 미션. 그리고 굳이 그것도 안 해도 돼.
다이소 미션 안 해도 돼요. 야, 떴다. 아니 이러면은 여기서 딱 이게 두 개 딱 나오잖아. 여기서 이제 승천자랑 군단 숙제하면 두 개를 더 받아. 합쳐. 토라스크 등장. 자, 얘도 합치고 얘도 합치고. 좀 더 만들어도 될 듯? 너무 여유가 있어가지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가 볼 때 28라운드까지는 여유 부려도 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여유 부리면 안 되는데 28라운드까지는 그래도 초반에 좀 잡으면은 이득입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죽지 않잖아. 꽤 잡히는데? 와우! 슬리반! 못 잡나? 아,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다. 와, 잡을만 했어. 근데 애초에 지금 타이밍 아니었던 거라서 놓쳐도 별로 손해 아니에요. 진짜 지금 타이밍 아니었어. 잡으면 대박이지만 못 잡았어도 이득이야. 저급을 했다면 잡았을 수도? 슬리반이 좋은 게 보스전도 좋은데 라인전에도 탁월해요. 현재 빌드업 상당히 잘 되는 중. 300광물. 자, 29라운드까지만 뽑고, 아니야, 30라운드까지 뽑아도 되겠다. 그 다음부터는 업그레이드다. 왜냐 놓쳐요, 그 다음부터. 제발 버퍼 하나만 뜨자. 버퍼.
광물이 부족합니다.
버퍼 하나만 뜨자. 100kill 차이 난다, 야. 와우, 보라준. 넘나 좋은. 야, 이거는 여기서 먹어야겠는데? 자, 한 개, 세 개, 한 마리만 더 만들어보자. 여기까지 좀 막지 않을까, 그래도?
슬슬 위험하니까 이제는 합칠 때가 됐네요. 이거 굉장히 많이 놓치거든? 이러면?
무슨 일인가?
보라진 갔냐? 와, 야, 좋다, 슬리반. 슬리반이 대박인데? 그냥 해야겠어. 원시점하자, 여왕, 승천자, 저그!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그 프로토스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그 프로토스야!
엔나르딘 라자가
그렇지.
운명의 신이 모습을 드러낸다. 이 진전은
라자갈의 위치를 율로 잡아줘. 스킬 쓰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근데 아직도 티켓 남아있어. 근데 티켓 남아있어요. 얘도 저그니까 다 저그 프로토스라서 지금 쓰는 거 너무 아깝다. 지금은 업그레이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무조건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 가스 봐라, 가스요. 야, 오랜만에 했는데 이게 추적 도살자 뜨면서 이게 빌드업이 돼버리네.
광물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 유력한 사람은 이분인데 버퍼가 있네요. 나도 버퍼 하나만 나오면 참 좋을 텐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거의 다 최신타워 느낌. 유송철 씨 왜 쫓아와?
광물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케이. 파워땅, 파워땅, 파워땅. 야, 이게 안 죽네. 슬리반 개 좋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슬리반 좋아. 와우, 왜 이렇게 잘 잡아? 업그레이드 조금 해줬다고 벌써 바로바로 잡아버리네. 또
광물이 부족합니다.
결단의 순간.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테라진 2개 받는 타이밍 오죠? 18분에 받던가 그게? 얼마나 빠른 거야 지금. 스턴 좋았고. 자, 한번 스파르타 중대. 그렇지, 추적도 살짝. 야, 이거 빌드업인데 진짜?
그 집행자를 두는 게 좋지 않을까? 합쳐볼까? 낭만을 위해? 까비. 낭만 대실패. 근데 얘는 저그 받잖아. 그러니까 워필드를 합쳐 차라리. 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낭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옳았다 나는. 나는 옳았다. 위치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조언이 필요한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어.
광물이 부족. 베스핀 가스가
오저그! 추적 도살자 파워땅. 오저그 파워땅. 파워땅만 잘 치면 돼.
광물이 부족합니다.
파워땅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프로토스랑 저그만 남았죠? 나 콩등 가능성도 있어? 아 이거 사거리 왜 이래? 누가 부족한 거야 도대체? 어떤 녀석이야? 리반이 위치를, 리반이가 사거리 7. 근데 리반이 이게 사거리가 길어. 뭐 의미가 얼마나 클지 모르겠는데 일단 교체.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파워땅 싸움이야. 파워땅만 잘 찍으면 이렇게 쉽게 끝나.
광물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버퍼의 차이는 아니야. 파워땅의 차이야. 버퍼가 둘? 진짜 파워땅만 잘 찍으면 그냥 끝이야. 확률 25%면 찍을만한데? 얘도 근데 있네. 얘도 20%잖아. 우리 확률이네 무조건.
광물이 부족.
우리 확률팀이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린 버퍼가 의미가 없어. 확률팀이야 확률. 잘만 찍히고 잘만 풀 때리면 그냥 끝나는 팀. 이번엔 덜 찍었나 보다. 아 이번엔 덜 찍었어. 아 안돼. 야 이렇게 운이 없으면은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우리? <laughs> 쭉쭉 도네. 개어이 없어. 거의 이걸로 1분 손해 봤겠는데? 확률팀. 아니 확률만 잘 붙어도 시간을 얼마나 줄였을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 사람 쫓아왔는데? 나 1등 해야 돼. 오랜만에 왔다고.
좋아, 모란다르 잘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잘했다, 모한다르. 부대지정, 부대지정, 부대지정. 이동 있는 놈들 부대지정. 그렇지. <laughs> 이거 4초 줄임 판단 인정? 4초 줄임 판단이었다. 부대 지정하길 잘했다. 이동 있는 놈 딱 부대 지정해가지고. 좋았죠? 자, 오랜만에 한 랜타디. 야, 여기서 딱 이제 부대 지정 마지막 컨트롤로 추적 도살자. 처음에 왠지 히드라 2개 나오더라고. 걔네가 추적 도살자 둘이 되면서 15분 컷 내며 이렇게 1등으로 끝이야. 끝! 유바! 우!